우리들은 그동안 지도자를 키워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사역들을 못해왔습니다. 성경에는 에스더를 키웠던 삼촌 모르드개가 이민자였던 에스더를 훈련해서 그 당시에 최고의 초강대국이었던 에, 바빌론을 변화시키고 또 유대인들을 구출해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세계 속에 심겨진 한인 디아스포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세계 속에 심겨진 한인들의 위상을 높이 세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각계각층에 진출한 한인 차세대들을 모르드개처럼 삼촌들이 되어 훈련해서 그들이 사는 나라를 복음화하고 복음적 영향력을 끼쳐 이끌어낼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세계 속에 심겨진 한인 차세대 디아스포라들을 글로벌 리더십으로 육성하는 이 사역을 위해서 저희들 함께 기도를 모아 주십시오.